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바쁜 일 멈추고 한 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호산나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온라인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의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러기 위해 이 시간 우리가 말씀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더라. 아멘. 친구들 안녕. 여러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텐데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이 읽어볼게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수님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계신 곳으로 따라갔죠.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남자만 5,000명이 넘었어요. 남자만 5,000명이면 그 당시 숫자 계산에 들어가지 않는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포함한다면 이 사람들은 적어도 15,000명에서 2만 명은 넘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2만 명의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조치원에 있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4만 3천 명 정도라고 해요. 그럼 조치원 사람 절반 정도가 모여 있는 거죠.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 자신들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모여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많은 사람들의 병을 직접 고쳐주셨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병을 직접 고쳐주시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흘러서 저녁이 되어가고 있었죠. 여러분, 우리가 저녁이 되면 뭘 할까요? 맞아요. 배가 고프니까 저녁을 먹어야 하겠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들이 먹을 것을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줄 수 없었기에 예수님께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이제 시간도 늦었으니 저 사람들이 배가 고플 것 같습니다. 저 사람들이 저기 보이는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는 게 어떨까요? 제자들의 말을 들은 예수님은 뭐라고 했을까요? 우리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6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니, 저 마을에 보내지 마라. 너희가 먹을 것을 나눠주면 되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하세요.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제자들은 당황해요. 왜 당황했을까요? 아까도 말했지만 제자들은 2만 명이 되는 사람들에게 나눠줄 식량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자신들이 가진 식량이 없다는 사실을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해요. 예수님, 저희가 가진 음식은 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뿐이에요. 라고 말을 하죠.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도 요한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가져온 음식이 아닌 어느 한 어린아이가 자신이 먹을 소중한 음식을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 드린 것이었죠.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이 음식이 없다는 사실을 정말로 모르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음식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시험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이제껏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수많은 기적을 직접 눈으로 봐온 제자들이 얼마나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죠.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순종했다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놀라운 일을 벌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원하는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아직도 너무 현실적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이 수많은 사람들을 마을로 돌려보내 각자 음식을 사 먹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예수님이 원하지 않는 대답만을 이야기했으니 말이죠.
하지만 이런 와중에 한 명의 어린아이가 찾아와요. 그리고 자신이 먹으려고 했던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드리죠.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가 준 음식 전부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모두 앉으라고 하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한 후에 제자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주면서 저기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모두 나눠주라고 하죠. 그랬더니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얼마 되지 않은 음식이지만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이 적은 음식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음식을 먹고 남은 조각들이 12개의 바구니에 가득 차는 놀라운 기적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있는 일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뛰어넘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어린아이가 가져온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시작되었어요. 만약 어린아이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없었더라면 놀라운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 어린아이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음식을 내어준 마음과 예수님의 기도가 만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먹고 나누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은 물고기와 떡을 내주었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일까요? 예수님께 우리의 작은 정성을 드린다면 예수님께서는 그것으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어린아이의 섬김의 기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 이 땅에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여러분, 이제 이 어린아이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으실 때 제자들과 같이 현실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시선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우리의 소중한 것을 내어드리는 그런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정말로 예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그런 확실한 마음이, 그런 확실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줄 믿어요. 이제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 기도하고 오늘 예배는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오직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섬김의 기쁨을 우리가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